만왕의 그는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할렐루야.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성주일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에게는 은혜와 사랑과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비참한 발걸음 주님께서 재촉하여 주시옵시고 한국교회가 전 교회가 주일 성수 잘 지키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나라 이 민족을 주님께서 사랑하여 주시옵시고 남북이 믿음으로 통일될 수 있도록 복음으로 통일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온 세상이 복음으로 주님의 왕국을 이룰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말씀 증거할 때 주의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원수 마귀는 틈타지 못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거룩한 성령님께서 임재하여 주시사 주여 기쁨의 거룩한 성주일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끝까지 승리할 수 있는 또 말씀이 하나 되어서 전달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제13장 올려드립니다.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땅과 하늘 만물 그린 주의 솜씨이네요.
하늘과 천사 노래소리 끊임없이 들려와 물과 숲과 산과 골짜 들판이나 바다나 모든 만물 주의 사랑 기뻐 찬양하여라. 우리 주는 사랑이요 빛과 진리이시니 삶이 기쁜 샘이 되어 바다처럼 넘치네. 아버지의 사랑 안에 우리 모두 형제니 서로 서로 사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새벽별의 노래 따라 힘찬 찬송 부르리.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만만 되게 하시네. 노래하며 행진하여 싸움에서 이기고 성령을 높이 불러 주께 영광 돌리세. 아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사도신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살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앉으셔서.
내 영혼의 힘이시니 주 영광 찬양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는 주의 영광 빛난 그 빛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님을 기울이시사 다듬고 계시는 주의 영광 빛난 그 빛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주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시네. 그 평화 내게 이끌고 주 은혜 봄비는 주의 영광 빛난 그 빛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희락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는 주의 영광 빛난 그 빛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의 평화를 내려주소서. 오늘 은혜 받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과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이니라. 아멘.
아멘.
거리에 있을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의문이 소리 들리니 그 음성 분명하다. 주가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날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성한 주의 음성 붉은 새도 잔잔케 한다. 내게 들리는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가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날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이 깊도록 동상하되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바라 명하신다. 주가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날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아멘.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바치네. 사랑하고 의지하여 주를 따라가겠네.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바치네. 세상 복락 멀리하니 나를 받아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바치네. 크신 권능 충만하게 내게 내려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드리는 예물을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예물을 드릴 손길 무명으로 드렸습니다. 우리는 알 수 없으나 주님께서는 아시고 계시오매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명으로 드렸습니다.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김성수 목사 감사예물 드렸습니다. 영과 물질의 축복을 허락하옵소서. 아멘. 그래서 어려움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인천을 복음화하고 전국을 복음화하고 세계를 복음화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명으로 드렸습니다. 드린 손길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임재택 장로님 드렸습니다. 하는 사업도 잘되고 자손만대의 축복을 쏟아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전신홍 목사님 드렸습니다. 드린 손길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또 사명을 감당하는 일과 또 가정과 또 자손만대의 복을 쏟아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드립니다. 오늘은 8월 5일입니다. 첫 번째 거룩한 주일이죠. 8월 5일은 작년에도 8월 5일이고 내년에도 8월 5일이 있겠습니다만 다시는 오늘의 8월 5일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반복되는 것 같아도 반복되는 것이 아닌 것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 무엇을 보고 발견할 수 있을 건가? 내가 어머니 젖을 먹고 이렇게 살았을 때가 조금 기억이 나요. 근데 지금까지 벌써 나이가 이렇게 많아가지고 그냥 50년 되니까 꽤 됐잖아요. <laughs> 나이가 어느새 이렇게 됐어요. 그걸 보고 아, 세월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구나 그런 생각을 갖게 돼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33일을 위해서 많이 기도를 해야 되겠어요. 33인이 한 5%도 이렇게 실천이 안 되고 있어요. 100% 실천돼야 되는데 5%도 실천이 안 되고 있어요. 그것은 여러 가지가 있죠. 경제적으로 어려운 문제도 있고 또 영적으로 그렇게 적극적으로 협력하지 아니하는 것들 등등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또 12인 또 버태기 또 12인이 있잖아요. 거기도 안 되고 있어요. 안 되고 있는 것은 우리가 기도가 부족해서 그런 거니까 기도하고 열심히 실천하면 그거보다 몇백 배, 몇천 배, 몇만 배 큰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전도지를 만드는데 전도지를 지금 조금 주기는 주었는데 많이 주진 못했어요. 전도지 만들어서 전도하는 팀이 구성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열방 전파 238국에 보내는 방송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 긍정적으로 봐요. 긍정적으로 보지만은 또 협력이 좀 안 되고 있는데 협력할 수 있도록 우리 방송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화요일 날은 본방하죠. 본방. 또 수요일 날은 특강에서 본방에서 하는 특강. 특강도 이루어지질 않고 있어요.
본방은 잘 이루어지고 있어요. 계속 지금까지 쉬지 않고 했기 때문에 본방은 잘 이루어지고 있는데 수요 방송도 거의 안 이루어지고 있어요. 또 성경 암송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성경 암송대회 하기로 했는데 그것도 실천이 안 되고 있어요. 또 금요일 전도하기로 했는데 그것도 안 되고 토요일도 전도하기로 했는데 그것도 잘 안 되고 앞으로 잘 될 수 있도록 하나하나 짜임새 있도록 또 지혜롭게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 저번에 천년초 농장에 가서 또 방문해서 기업 예배를 드렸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예배를 드려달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요. 한 달에 한 번씩 그렇게 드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 기업인들이 여기 와가지고 기업을 우선순위로 하지 말고 여기 교회와 우리 방송단체를 우선순위로 하면서 해야 되는데 기업을 우선순위로 해가지고 자기 기업에 끌어들어서 그냥 유익을 보려고 하는 그러한 생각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안 됩니다. 그건 절대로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께 먼저 우선순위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또 가정이 우선순위가 돼야 되고 등등 많잖아요. 그 다음에 기업도 우선순위가 되는 거지 뭐 하나님도 빼놓고 가정도 빼놓고 등등 여러 가지 막 그냥 엉터리로 하면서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는 그런 기업인들을 좀 안 보내줬으면 좋겠어요. 그런 기업인들은 여기서 절대 받지 않습니다. 지금 어떤 사람은 명칭을 세워서 딱 세워줬는데도 불구하고 기업에 관해서 전혀 관심을 갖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 한 사람은 관심을 갖고 한 사람은 관심을 안 갖고 있더라고요. 관심 갖는 그런 일이 있어야지. 관심 없이 말로만 기업 기업 해가지고 자기네 이익이나 취하려고 그러고 그냥 어디 데려다가 막 그냥 세미나나 들으려고 그러고 기업 설명이나 들으려고 그러고 그거 안 돼요. 우리는 그런 거 철저히 배척할 거예요. 우선 하나님이 우선되고 가정도 우선되고 또 교회가 가정이나 교회나 마찬가지죠. 우선되고 또 그 다음에 기업도 중요한 것이지. 그렇잖아요. 네, 그런 것을 절대로 놓치지 않고 저도 잘 해 나갈 것을 말씀드립니다. 또 다른 하신 말씀 있습니까? 오후에는 2시 예배 드리고 가까운 공원에 가가지고 뮤직비디오, 뮤직 영상을 찍습니다. 여기서 찬송하신 분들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안에서도 다른 데서 찬송을 해가지고 이런 인터넷에 그 찬송이나 찬양이 떠 있는 사람은 누구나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뮤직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내가 전하는 복음이 238개국에 전달이 돼서 그들이 예수를 믿는다면 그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 있겠어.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래. 그 자랑이래. 그 내 자랑이고 그거 다 필요 없대.
필요 없지. 물론 자기 자신이 그렇게 말하면 필요 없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복음을 전하는, 찬양을 들려주는 대변자로서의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하는데 그게 뭐가 문제가 됐냐? 그 말이죠. 그러면 자기 이름 쓰지 말고 그냥 해도 되잖아. 이름 안 쓰고 모습만 나타내고 해도 되지. 이름이 그렇게 밝히기가 부끄러우면. 그런데 별 사람들이 다 있더라고요. 겪어보니까 <laughs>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는데 그러려니 하긴 하지만 그런 자기를 겸손히 하면서 자기를 갖다가 나타내는 사람 참 무섭습니다. 나는 거룩한 채 하면서 자기를 나타내고 자기가 그냥 멋대리고 자기 말이 최고라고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우리가 한 번쯤 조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부끄러움 없이, 한 점 부끄러움 없이 방송을 통해서 복음을 만천에 증거하는 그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405장 찬송하고 축도하겠습니다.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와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그 죄악에서 건지신 주의 고마워 나 처음 믿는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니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교회의 머리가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극하시고 한량없으시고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우리 열방 전파 교회에 위해 세계선교복지신문방송 위에 세계 속의 문화복지예술단 위에 우리 동역자들 머리머리 위에 방송 시국 위에 선교단체 위에 협력하는 모든 우리 회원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하심이 있을지어다. 아멘.